예, 유월 사일 화요일 가장 빠른 마감 방송의 오프로입니다. 자, 제가 한 두 시 사, 오십 분 되면 방송을 찍어요. 오늘 사실 우리 대표 일 픽 바이오 종목인 알테오젠이 급등을 했습니다. 예, 슈팅을 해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 그 사실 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조용하게 차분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은 지금 연착륙 모드예요. 그러니까 달러, 금리, 유가가 다 떨어졌어. 그 예전 같으면 장이 막 날아가야 되는데 그렇진 않죠. 예, 그 설명을 제가 주말에 한번 드렸는데 그래도 또 대장주 엔비디아는 좋습니다. 예, 한번 봐드릴 거고요. 자, 우리나라가 그렇게 욕을 먹었지만 사월달, 오월달 우리 빠졌기 때문에 유월달 부담이 적다. 자, 국장을 기대를 하고 있고 오늘 코스닥이 좀 더 좋습니다. 자, 바이오나 이차전지 섹터가 다 상승해요. 그 중에서 알테오젠이 대장이고요. 오늘 알테오젠 신고가 났고 제가 개인적으로 목표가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신고가 부근에서 항상 습관적으로 일부러 좀 팔았어요. 예, 거기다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어제 오늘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산유국테마만 하지 마시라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데 막판에 좀 빠지죠. 예, 그런 등락과 수급 예상 언급 드릴 거고, 자, 우리 가장 주도주 중에 에이아이 버블 탑승에 들어온 종목들도 예, 개별주와 함께 다 봐드리겠습니다. 자, 수익을 누적에 쌓을 수 있는 실전 투자 제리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자, 미국이 금요일도, 자, 그다음 월요일도 아래꼬리 계속 달아요. 빠질 듯 올리고 빠질 듯 올리고 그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달러도 떨어지고 금리가 많이 떨어졌어요. 금리 살짝 보여드리면 금리가 지금 우리가 봤던 사 점 육 갔다 결국 빠졌죠. 고가가 꺾이면서 연착륙이다 보니까 사 점 삼, 사 점 삼이 되게 좋아요. 근데 장이 확 못 오르고 경기 연착륙에 대한 부담이 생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대장주는 살아있는데 종목별로 조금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지수보다 종목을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미국, 우리나라, 한국 똑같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버블 탑승기의 주도주, 엔비디아 같은 걸로 계속 집중하시면 돼요. 그게 기준입니다. 자, 어제 나왔던 미국의 지표는 아이에스엠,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예요. 한 개는 컨센 부합, 한 개는 컨센 하회인데 어쨌든 하회 쪽에 좀 본 거죠. 자, 그래서 달러랑 금리가 떨어졌지만, 어, 대장 엔비디아와, 어, 지금 유월달에 기대보고 있는 애플 관련주들이 있죠. 예, 걔들이 흐름이 괜찮고 나머지 출렁거렸다. 자, 그 다음 우리나라도 바이오 괜찮은데, 자, 미국도 봅니다. 자, 미국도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왔다 갔다 그리면 바이오로 좀 쪼개본다 그랬잖아요. 예, 바이오 섹터가 미국도 올랐어요. 자, 그래서 울퉁불퉁한 지표지만 매크로 너무 세심하게 보지 말자. 아니, 너무 세심하게 보지 말자. 어차피 연준이 마우스 컨트롤로 경기가 견조하지만 물가는 누르고 주식은 상승시키는 그런 흐름을 십일월 대선까지 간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에 중요한 또 지표들이, 고용지표들이 나와요. 예, 부담 줄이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봐드릴게요.
자, 사월 달에 그렇게 힘들었던 유가, 예, 유가 이런 뉴스도 있었는데 결국 칠십사 불까지 확 빠졌습니다. 자, 사 불 후에 하방 추세, 예, 잘 됐죠. 이렇게 되면 미국도 물가가 안정되는 데 도움이 돼요. 예, 물가 부담이 주는 거고, 특히 우리나라가 오늘 씨피아이 나왔거든요. 유가 빠지면 우리나라는 더 좋은 거예요. 예, 어쨌든, 어, 씨피아이 이 퍼센트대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비미국 흐름을 제가 보고, 자, 내일이나 모레에 이씨비랑 캐나다 금리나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제가 미국은 경기 연착륙 출렁거릴 수 있지만 유월부터 어, 증시의 다각화 현상, 예, 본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서 좀 챙기겠습니다. 이제 달러가 중요하긴 해요. 자, 대만은 어제 이제 그, 그 컴퓨텍스죠. 에이엠디 리사수 연설을 했는데 어쨌든 티에스엠씨와 이쪽은 에이엠디가 아직 약보합이더라고요. 뭐 그런 고만고만한 흐름이었습니다. 자, 우리나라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 사실 오늘 우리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서 저도 사실 기분은 좋은데 <laughs> 어, 지수가 사실은 보시면 코스피는 고만고만해요. 코스피는 올랐던 와중에 오늘은 외국인이 좀 팔았습니다. 예, 그렇고 차라리 오늘 코스닥을 외국인이 좀 사줬어요. 그 외국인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외국인 마음대로 하는데, 자, 이차전지 남들 죽었다 할 때 좀 사고 바이오 올라가면서 코스닥을 좀 플러스 놔줬고, 음, 코스피는 뭐 오늘 외국인 좀 팔았다 해서 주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자, 제가 섹터별로 한번 정리해 드릴 텐데, 자, 이거는 제가 볼 수 있을 만큼 조금씩 안정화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미국, 중국, 자, 우리나라 모두 지수보다는 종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사월, 오월 미리 빠졌기 때문에 유월을 양봉을 기대하면서 자, 외국인 현물 계속 보고 있고요. 뭐 바이오는 미국과 함께 반등을 줬습니다. 자, 금리가 하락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자체 재료도 좀 있었어요. 에이아이 반도체는 어, 여전히 저는 유월 달 좋게 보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자체 재료 있죠. 오늘도 수급 한번 제대로 또 분석해 드릴게요. 제가 주말 방송에 말씀드렸어요. 여전히 약하고 추매 금지하는 이차전지 섹터인데 신저가 냈습니다. 신저가 내고 제가 페이크 여부를 본다 그랬어요. 그럼 오늘 또 외국인이 사죠. 그렇게 해서 올리는 게 아니에요. 개인을 계속 진을 뺍니다. 예, 그렇게 만들고 여전히 추매는 금지하는데 밑에서 만들어서 이차전지 내년까지 끌고 갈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유월 양봉을 만들다 하더라도 바로 반등 주는 그런 기대는 낮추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장 때문에 그래요. 예, 시장과 지수 때문에 한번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자, 개별적으로 유월 십삼일 다음 주에 테슬라에서 되게 중요한 안건이 있는 주총이 열려요. 자, 요거 때문에 좀 등락될 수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밸류업이 오늘도 약하긴 했는데 어, 어제 보시면 뉴스가 자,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을 자꾸 줄인다. 이제는 뭐 안 할 거다 이런 얘기하면서 또 막 얘기 나오던데, 이미 국민연금이 십수년 전에 우리나라 지수를 받쳤던 파워풀한 흐름은 지난 지 오래됐어요. 우리나라 국내 비중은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계속 매년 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부에서 하려는 빅피처를 value up을 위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국민연금의 국내 비중을 줄이지 말아라. 예, 줄인 속도를 주, 어, 좀 멈춰야 되는데 이런 게 필요를 한다고 좀 판단하고요. 일단 그런 흐름 보지만 우리는 중개나 배당주로, 예, 자동차는 수출 괜찮죠. 자, 우리는 주도주 그래서 예, 반도체와 오늘 예, 바이오 한번 슈팅했으니까 예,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십삼만 원 계속 버티죠. 개별주 포트도 오늘 등락이 좀 있었어요. 수급 많이 뺏기고 왔다 갔다 하니까 언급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산유국 테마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산유국 테마는 지금 막판에 지금 한국 가스공사 다 빠져버렸는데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자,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 대북 테마 봐라. 정부에서 밀어가지고 몇 개월 내내 일 년 반까지 가고 그랬지 않느냐. 이거는 제가 있어요. 제가 제일 잘합니다. 그때 저는 오프, 온, 온라인, 오프라인 다 했습니다. 근데 결과가 안 좋았죠, 사실은. 그때 저도 좀 빠져있다가 얻은 게 좀 많은데 사람도 많이 잃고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근데 산유국 테마는 제가 볼 때는 현 정부가 만든 공식 테마라 불러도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어제 올라왔을 때 어, 대통령이 발표하면서 신뢰가 많이 줬지 않습니까? 저도 물론 국익을 위해서 대기를, 대리를 바라, 바라지만 시한은 많이 걸리고 대, 대북 테마 비교했을 때 이슈의 정도라든지 스토리 만들 게 별로 없어요. 예, 짧게 좀 보시는 게 저는 조, 좋을 거라 보고요. 어, 과거의 추억에 어떻게 보면은 너무 이제 꿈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정말 그러시면 안 되고, 제가 몇 개 띄워놓고 보는 거는 시장 수급 관찰용이에요. 물론 기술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전체로 우리가 할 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는 거고요. 시장 수급이 빨렸다 빠졌다 계속 그럴 거예요. 당분간. 예전에 뭐죠 그거? 그 전도체. <laughs> 그 테마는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초전도체. 그 향후 또 관련 스토리 붙어서 얘도 관련된다 쟤도 관련된다 하면서 오늘도 막 그러던데 며칠 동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뒤에 붙는 후발 테마 있죠. 이런 거 더 하시면 안 돼요. 더 조심하시고. 자, 그리고 오월 달에 패대기 막 하고 기관들 얘기 드렸는데 오늘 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또 일반적인 다른 테마들이 많이 하라는 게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에이아이 그 반도체 쪽과 바이오가 가장 큰 주도 수급 테마라 보고 있어요. 개인 예탁금고 환율은 오늘도 별로 안 좋았습니다. 고만고만하고요. 오늘은 바이오 먼저 말씀드릴게요. 바이오는 신고가가 났습니다. 근데 제가 신고가 근처면 항상 제가 습관적으로 일부러 팔죠. 예, 그런 면으로 저는 이십이만 천 원 정도에서 어, 전체 비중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조금 많이 팔았나 싶기도 해. <laughs> 올라가니까. 근데 항상 신고가 나면 사월 달에 한 번, 두 번, 오 번, 세 번째 시도였어요. 근데 제가 유월 달에 금리 인하되고 미국, 한국 좋아진 흐름도 있지만 자체 재료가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제가 수급 대장주로 가장 크게 끌고 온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제가 팔아드린 이유는 어제 제가 이거 같이 갖고 있는 지인도 어제 같이 쟁 먹고 그랬는데 그건 유의예요. 예, 제가 원칙대로 하는 이유는 어떤 분은 그러시잖아요. 한 주도 안 팔 거야. 끝까지 들고 와서 최고 비싸게 팔 거야. 자, 그러면 수익이 나도 스트레스예요. 예, 솔직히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월달, 오월달에 이때 그 박 대표 부인이 그때 블록딜하면서 갑자기 확 빠졌잖아요. 예, 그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오늘 그냥 던져놓은 게 아니라 십육만 원 초반 중반 때 사야 된다, 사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끌고 온 거예요. 그렇게 사실은 수급 대장주 우리 바이오 일 픽으로 들고 있는 가장 비중이 큰 건데 좀 팔아서 술도 드시고 <laughs> 고기도 드시고 하면서 좀 여유를 좀 가지세요. 예, 그게 주식을 하는 맛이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보다 장이 좀 안 좋았잖아요. 그 생각보다 오늘 수급이 되게 안정적이었어요. 꾸준하게 들어와. 제가 볼 때는 고점대에서 한번 딱 때릴 줄 알았는데 때린 것도 별로 없어요. 자, 외국인들이 쭉 때리고 올라가니까 개인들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수급 십 퍼센트 다 되는 건데 원래는 한미반도체도 이렇게 돼야 돼요. 한미반도체도 돼야 되는데 자체 이슈 있었잖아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도 설명드리겠지만 상당히 좋은 흐름입니다. 이렇게 되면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신고가 났을 때는 restart예요. 많이 올랐다 겁내실 거 아닙니다. 이 큰 흐름들은 크게 크게 해요. 급하게 하실 거 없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해서 다시 살 수도 있고 제가 팔았는 거 살 수도 있고 하니까 신고가 내면서 올라가는 레벨업 되는 관계를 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만 원 후반까지 봐요. 이십만 원 후반. <laughs> 그렇게 일단 보면서 시장을 따라가겠습니다. 항상 저는 시장 보면서 해요. 자, 그리고 지금 시총이 십이조 됐잖아요. 이차전지 안 좋았는데 에코프로 그쪽 시총 이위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올라가면서 저는 바이오가 저도 부각될 거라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개별적 유월 칠월 재료도 계속 기대할 수 있고요. 어제 머크 자료도 상당히 괜찮았고 에스씨 쪽이 안 쓰이는 데가 없는 것 같아. 피하 주사가. 하여튼 보면서 제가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달에 예, 박순재 대표를 제가 계속 좋게 보면서 그 와이프분이 팔았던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것도 물량 다 소화되면서 악재를 다 넘겼습니다. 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블록딜 할 때 그래. 욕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히려 앞으로 나올 재료가 많다. 그때 때리면 욕을 진짜 많이 먹을 텐데 미리 때렸다 얘기를 한번 하셨죠. 그때. 저는 사실 믿어요. 예, 씨이오를 보면서 저는 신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 보는 면이에요. 자, 고기 좀 사드시고 여유를 가지세요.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맞춰드릴게요. 자, 그리고 바이오 쪽에서 삼천당 제약이나 리가켐도 좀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흐름 괜찮습니다. 오늘 바이오 흐름 괜찮기 때문에 유월달 좋게 시작하면서 예, 삼천당도 위에까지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에이아이 반도체. 오늘 좀 쉬었죠. 예, 코스피가 약했기 때문에. 하지만 에이아이 버블 주도주로 잘 가지고 계시면 되고, 자, 대만에서 컴퓨텍스 이공이사 하고 있는데 제가 에이엠디나 인텔 거는 보진 않았습니다. 예, 보진 않았는데 일단 그 젠슨 왕이 주말에 제가 공유드렸던 그 보고 어, 비오에이에서, 예, 비오에이에서 천오백 불로 목표가 상향했어요. 앞으로 나올 게 너무 많다는 거지. 예, 그러다 보니까 천백오십 불 내외에서 예, 또 떨어지면 제가 천오십 불 내에서 트레이딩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계속 주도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는 유월 육일날 기준, 예, 들고 있는 주식들 다음 주 이제 월요일 되면 십분의 일로 주식수가 확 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급의 대중 수급의 흐름을 볼 겁니다. 예, 보면서 가져갈게요. 자, 그리고 머스크, 사실 어제인가 그저께 나왔던 얘기입니다. 어, 자율주행 계속 얘기, 얘기했기 때문에 엑스에이아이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에이치백이 아니라 지금 비이백이에요. 이게 블랙웰 플랫폼입니다. 가격이 더 비싸요. 한 사만 불, 오만 불 이상 나올 것 같은데 그 칩도 삼십만 개를 더 확보해서 에이아이 키우겠다. 뭐 계속 빅테크끼리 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는 엔비디아랑 지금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 비슷하죠. 좀 빠져가 있는데 외국인의 수급 교환 삼 전에 말씀드렸고, 제가 십구만 원, 십팔만 오천 원에서 매수 밴드 그 등락된 의미 없으니까 잘 가져가시면 됩니다. 특별히 막 나쁜 거 없어요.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엄청 얘기를 드리고 또 마침 또 공시가 나와서 어, 곽 대표님 그죠? 십사만 초반에 좀 샀는데 등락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등락 있고 내일 아이알 있습니다. 아이알 있으면 앞으로 공급 캐파 커지는 거에 대한 회사에게 들을 수 있으니까 또 반등을 주면 또 매매할 수도 있어요. 원래 사실 이지엠 없었으면 아까 알테오젠처럼 여기서 딱 날아가면 되는데 <laughs> 어쨌든 뉴스라든지 수급이 한번 장난쳤다 보시면 되고 큰 추세랑 내용 바뀐 거 없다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비투비잖아. 비투비는 사실은 이 관계된 이, 이 곽동신 대표가 제일 잘 알겠죠. 예, 그냥 생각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주도주 두 개 들고 있는 것 중에서 그 젠슨황과 이제 알트만 얘기하는 것처럼 그 곽동신 대표랑 박순재 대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미 반도체 <laughs> 곽 대표의 신뢰는 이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그리고 제가 수급 분석한 측면에서 단기로 빠졌던 애들이 있습니다. 빠졌던 수급이 오늘 일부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다시 돌아왔어요. 아, 지금 매수 돌아왔기 때문에 십사만 원에서 좀 등락이지만 흐름 괜찮게 보고 있다. 자, 삼성전자는 여전히 칠만 사, 오천 원대. 예, 그는 크게 보시면서 외국인 뭐 속지 마시고, 예, 싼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엠디 이사수가 연설할 때는 안 그랬는데 오늘 또 미팅하면서 삼성전자 언급을 했는 모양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에이엠디랑 구글이나 엠에스 같은 동맹 있지 않습니까? 반 엔비디아 동맹. 그쪽 가면 또 삼전에는 좋은 뉴스가 되겠죠. 자, 그리고 좀 개별주. 오늘 장이 좀 안 좋아서 에이피알이 조금 떨어졌어요. 질문도 하셨는데 어제와 똑같은 이유입니다. 사실 어제도 개별주 때문에 안 팔았잖아요. 빠졌을 때. 오늘은 좀 더 떨어졌어요. 장도 밀리고 개별주 많이 빨리 있긴 한데 어차피 저희가 삼십이만 원, 사만 원 그 밑에 산 것도 있지만 요때 삼십칠만 원 팔고 삼십사만 몇천에 들어갔잖아요. 이 기준 봤을 때 아니 크게 손해본 건 없어요. 예, 비슷한 샀는 가격이 비슷한데 이십 선 깨졌지만 수급 등락이 너무 심해. 예, 그러다 보니까 개별주 측면에서 어, 큰 비중은 아니니까 가벼운 매매용으로 오늘 한 번 더 기다려볼까 이렇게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출 월별 수치가 좀 안 좋게 나온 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크게 그렇게 보진 않고 일시이탈했다 보고 조금 더 수급 흐름을 보겠다.
자, 그리고 이제 관종으로 봤던 와이씨 있습니다. 자, 와이씨가 오늘 사실 일 차 매수를 어, 만 칠천 후반은 이쪽에 좀 샀어요. 일 차적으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돌파되면 좋은데 오늘 장이 좀 밀리고 하다 보니까 출렁거립니다. 하지만 위에서 출렁거리다가 얘는 신고가 돌파로 나올 것 같아요. 에이치비엠 개별주죠. 그러다 보니까 개별주는 와이씨랑 아, 참 에이피알 두 개 정도, 와이씨는 일 차 매수 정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이제 관종으로 보고 있고 급한 건 아니고요. 야, 됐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장이 지수는 사실 별로 안 좋은데 어쨌든 알테오젠이 <laughs> 시원하게 슈팅하면서 음, 어제 술 드셨던 그분은 오늘 십분의 일 팔아서 차를 바꾼다 하시더라고. <laughs> 어제 그분은 하여튼 뭐 근데 돈이 많다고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유가 좋은 거예요. 내가 샀기 때문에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전고점 근처에서 뭐 수익 났잖아요. 그걸 팔아서 어, 또 쓰고 그렇게 좀 행복한 시간도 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끝까지 들고 가겠다. 사실 그것도 욕심이에요. 그렇게 좀 보시고 저희는 매매에서 단가 낮출 수 있는 단, 매매되면 예, 부분 비중을 좀 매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케이스도 하락 종목 수가 엄청 많아요. 예, 개인들 투심이 힘들어서 지금 보시면 아까도 물어보시던데 막 이상한 문자나 밖에서 누가 투자 같은 걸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 몇 개가 불뚝불뚝 하니까 다들 그거 막 해서 막 보고 부럽단 말이야. 그때 투심을 더 혼란하기 쉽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이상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저도 옛날에 근무할 때 진짜 많았거든요. 이렇게 개인들 투심을 혼란하게 만드는 스캠이나 스팸들이 많기 때문에 어, 특히 더 주의해 주십시오. 음, 사실 주식 매매하는 것도 막 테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런 걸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어쨌든 예, <laughs> 알테오젠 예, 좋고요. 자, 십 년 되게 예, 수익을 누적할 수 있는 젤리 채널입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